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2년 6월 2일 목요일, 벌써 이번 시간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정말 다양한 삼성전자 소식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힘찬 걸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 일찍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첫 번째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요. 아마 첫 번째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와 더불어 저는 병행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ETF 종목과 이렇게 좀 이제 병행 투자를 함으로써 저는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대체적으로는 9시 한 10분쯤 요 시점으로 기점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삼성전자 주가 전망 영상을 제가 요쯤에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날이 아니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저는 앞으로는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삼성전자의 몰빵을 하는 것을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비록 제가 이제 별칭을 처음에 만들 때 삼전불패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저는 ETF 종목과 병행 투자를 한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 ETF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예 관심조차 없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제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주린이 분들, 주식 시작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아직은 장기 투자에 대한 개념과 이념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에 있는 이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방안과, 그리고 장기 투자가 무엇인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돈이 돈을 만드는, 솔직히 주식 투자하는 이유가 나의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주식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자산의 가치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지 그러한 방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더불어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 이 차이나 전기차에 정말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이뿐만 아니라 이제 타이거 S&P 500이라든지 또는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그리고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이러한 종목들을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투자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대다수 분들에게 ETF 종목과 같이 병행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함에 따라 좀 항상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ETF 종목과 뉴욕 증시도 함께 병행해서 시황과 업황을 소개를 해드리면 좀 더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를 기점으로 이제 4차 산업시대가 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차량용 분야에서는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 무섭게 시장이 커지는 게 전기차 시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요즘 자동차 하면은 휘발유와 경유 가격 보셨나요? 저는 이제 차가 없어서 그냥 관심 있게 막 그렇게 매일매일 보는 건 아니지만, 지금 휘발유 가격이나 이제 경유 가격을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비쌉니다. 2,000원이에요. 2,000원. 네, 1리터당 2,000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자동차 있는 것 자체가 큰 부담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시간이 다가오는 것은 이 차이나 전기차이고, 그 중에서는 세계 글로벌 시장 중에서는 차이나 전기차가 우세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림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제가 우리 삼전불패자분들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차이나 전기차는 제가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기 단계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방안과 그리고 제가 이제 공부도 많이 해야 되겠죠. 시황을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길이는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에 따른 분산 투자와 분할 투자를 함으로써 우리는 복리 효과를 상당히 크게 기대치를 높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가 그럼 얼마나 그렇게 밝냐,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도체 초강국은 3박자로 인해서 좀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따른 이제 협력, 그리고 투자, 지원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좀 나눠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최근에 이제 선전패점들 한국과 정말 미국과의 관계가 좀 돈독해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따른 이제 회담 이후에 삼성전자가 누구랑 회담을 했나요? 바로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정말 대형업체인 인텔의 수장간 회동까지 곧바로 이어지면서 반도체 동맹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내 반도체 기업들은 현재 초대규모 투자 계획을 선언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반도체 인재 양성 지원책이 윤곽을 드러내는 만큼 국내 반도체 산업이 현재 방금 말씀드렸던 이 협력과 투자와 지원 총 3박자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메리트가 상당히 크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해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반도체 초강대국도 더욱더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이 그만큼 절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따르면 현재 이재용 부회장은 일단 팻 겔싱어 인텔 이 CEO를 지금 이제 만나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차세대 메모리나 팹리스 시스템 반도체나 파운드리 이런 이제 반도체 위탁 생산과 PC나 모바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이 같은 논의의 배경은 한국과 미국의 정상 간의 기술 동맹 협력 약속이 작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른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방한한 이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공동성명을 통해 반도체, 그러니까 핵심 기술 보호나 진흥을 위한 민간 협력과 정례 장관급 공급망, 그리고 그에 따른 산업대와 설치를 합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좀 써드릴게요. 합의. 결국에는 양국이 경제안보와 국가 외교적 차원에서 현재 확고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아가고 있고요. 그에 따라 민간 차원에서의 협력도 급물살을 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업계에서도 1위와 2위를 다투는 두 회사가 선의의 경쟁 관계에서 손을 잡는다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나요? 선전패점들 서로 간에 윈윈, 어떻게 보면 승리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특히 이제 현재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파운드리 선두를 달리고 있는 TSMC, 요 지금 대만이죠. 대만의 TSMC와의 치열한 차세대 반도체 기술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양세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미국이 4개국, 그러니까 한국, 일본, 대만 이렇게 이제 반도체 동맹을 현재 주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과의 관계 개선과 그에 따른 반도체 협력 강화도 상당히 기대치가 높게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장기화와 외교 문제로 반도체 원료 수급 외에 공급망 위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과 일본의 경제 교류가 침체되고는 있지만 현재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부터 분위기가 조금씩 변화가 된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결국에는 삼성, SK, 요 두 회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반도체 회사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 회사들이 지금 민간 차원의 투자 확대도 현재 반도체 산업 육성을 가속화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에 따른 지금 삼성은 반도체 핵심 전략 사업에 앞으로 이제 무려 5년간, 네, 5년간 여기 보이시죠? 450조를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투자만 이 450조 중에 얼마가 국내인가요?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360조를 국내에 투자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반도체 산업이 상당 규모가 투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은 선제적인 투자와 그리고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결국에는 반도체 초강대국을 달성할 수 있는 주도하에 국가경제 발전에 기여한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서 초격차를 강화하고 그에 따른 상대적으로 취약한, 그러니까 팹리스 반도체 설계 시스템 반도체와 그에 따른 파운드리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도 반도체 분야에서는 공격적인 투자를 예고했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핵심 성장 동력인 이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대략적으로는 한 247조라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함에 따라 성장 가치를 끌어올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미래 성장 가치는 결국에는 삼성전자 반도체 회사이죠. 이에 따른 이제 SK하이닉스가 주도를 하고 이끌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전패자분들, 요렇게 우리는 미래 전망치가 밝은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은 지지부진하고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절대 이상한 게 아니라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삼성전자는 옛날부터 대략적으로 2년 연속적으로 하락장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시장을 버틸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갔던 사람들은 지금 정말 큰 돈을 벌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하락은 뭐다? 네, 기회이다. 그리고 주식은 모아가는 거지 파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